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최근에 무한도전을 위한 유명한 PD 김태호는 MBC를 탈퇴해서 신규 프로그램에 대해 생각하고자 했습니다. PD 김태호는 이번에 감성장인 임영웅을 출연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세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장벽이 허물어졌다. 플랫폼이 바뀌었고 사람들이 기다려서 보는 시대가 아니라 찾아보는 시대가 됐다. 콘텐츠 자체가 중요해졌다. 20년 만에 독자 노선 행보를 택한 김태호 PD의 결정이 이 같은 방송가의 변화를 짐작하게 한다. 지난 2001년 MBC에 입사해 국민 예능 무한도전으로 스타 예능 PD로 자리매김한 김태호 PD. 지난 7일 MBC와 공식적인 작별을 선언했다. 현재 참여하고 있는 놀면 뭐하니에 올해 말까지 참여하고 퇴사할 예정이다. 이후엔 후배 PD들이 프로그램을 이끌어간다. 김태호 PD는 지난 2018년 무한도전을 13년 만에 종영했을 당시 진행된 인터뷰에서 콘텐츠 제작 회사를 만들어보라는 취지로 200억, 300억 제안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직접 밝힌 바 있다. 하지만 익숙지 않은 돈이기도 하고 어떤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끝나지 않아 선뜻 이 부분을 수락할 수 없었다. 잠잠할만 하면 나오던 이적설에 대해서도 몸값보다 어떤 색을 보여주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그였다. 스스로가 플랫폼이 되고 싶었고 뭔가를 보여줄 수 있겠다는 자신감으로 미래를 계획하기까지 시간이 좀 더 필요했다. 개그맨 유재석의 부캐릭터 쇼를 하나의 유니버스로 구축해 놀면 뭐하니를 성공적으로 안착시켰고 MBC를 설득해 넷플릭스와의 첫 협업이었던 예능 프로그램 털보와 먹보 촬영도 무사히 마쳤다. 아직 대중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새로운 콘텐츠, 지상파의 틀을 깬 신박한 도전을 꿈꾼 김태호 PD의 갈증을 해소해준 계기가 됐다. 김태호 PD는 인터뷰 때마다 무한도전이나 놀면 뭐하니 외에 다채로운 자신의 색을 담은 예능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바람을 내비치곤 했다. 대중적인 코드를 중시하는 지상파 플랫폼에선 아무래도 한계가 있었다. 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결단을 내렸다. 김태호 PD는 자신의 SNS에 20년 동안 MBC 예능본부 PD로 살아오면서 자랑스럽고 행복했던 날들이었다고 회고하며 비록 무모한 불나방으로 끝날지언정 다양해지는 플랫폼과 급변하는 콘텐츠 시장을 보면서 이 흐름에 몸을 던져보기로 마음먹었다라고 밝혔다.
MBC를 떠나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결심했고 여러 플랫폼에서 다양한 콘텐츠로 세상에 나쁜 콘텐츠 아이디어는 없다를 증명하겠다고 의지를 다졌다. MBC를 떠나 독자 노선 행보를 결정한 김태호 PD의 결정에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 한 관계자는 과거에도 그를 찾는 러브콜이 꾸준했지만 최근 김태호 PD의 공식적인 MBC 퇴사 소식 이후 관계자들, 투자자들의 러브콜이 줄잇고 있다라고 귀띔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